네, 안녕하세요. 철수네 자전거입니다. 자, 방금 전 들어온 제품인데요. 이십오 년도 퀄리 엑스트론 투어입니다. 완전 신형. 네. 어, 기본적인 그 프레임은 이십사 년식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달라진 점은 자, 이 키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컬러 엘시디, 그 다음에 마그네슘 휠, 그 다음에 크랭크 chainring, chainring이 바뀌었어요. 이게 그 알루미늄 커버로 되어 있는 게 이 제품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상단 부분에 그 저기 그 짐받이 모양은 비슷한데 뭐 전에는 이렇게 한 줄 더 가 있었거든요. 무슨 쇠판 같은 게. 근데 이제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이십오 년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그, 그 쿠션 안장, 뒤에 안장하고 이렇게 등받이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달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 기본적으로 사시면 이건 안 들어 있고요. 별도로 사셔야 돼요. 자, 그리고 완전 좋아진 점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투어가 다 좋았는데 이 짐받이가 조금 뭐 좀 완성도가 좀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짐받이가 전에는, 아, 짐받이란다. 저기 받침대요. 죄송합니다. 수정하겠습니다. 킥스탠드가 여기 U자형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다리 두 개 달린 게 이렇게 딱 붙여서 이게 일자로 딱 됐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그 평지만 거치하는 게 아니고 약간 기울어진 데나 약간 그 그런 데서 경사진 데서 될 때 얘가 이제 자전거가 옆으로 쓰러지는 그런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오래 쓰니까 이걸 막 이렇게 저기 폈다가 세웠다가 폈다가 세웠다가 이렇게 다시 잠궜다가 이렇게 여러 번 작업하잖아요. 아, 작업이란다.
그, 그런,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쓰다 보면은 얘가 이제 덜렁거려 가지고 어, 밑에가 닳아 가지고 얘가 중심을 잃고 이렇게 막 쓰러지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점을 그 본사에다 얘기해 가지고 좀 보완해 달라고 얘기했더니 드디어 이십오 년도에 킥스탠드가 이게 뒤로 옮겨졌습니다. 뒤로 옮겨져 가지고 기존의 킥스탠드랑 이제 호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장나면 바꾸기도 좀 편하고, 어, 그리고 풀릴 일도 별로 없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중심도 약간 그 완전 뒤로 간 게 아니라 약간 앞으로 이동됐기 때문에 이제 이게 짐을 실어도 옆으로 쓰러질 일이 별로 없겠죠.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고장나면 어, 교체하기도 쉽고요. 그런 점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안, 말씀 안 드린 게 뭐냐면 안장이 벨로사 걸로 바뀌었거든요. 요게 쿠션이 좀 게, 게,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몇 개 팔았는데, 어, 별 말씀이 없으세요. 그래서 요걸로 쓰셔도 되고, 뭐 앞서 말씀드린 영상에도 그 이 안장을 싸제로 조금 더 쿠션이 많은 제품으로 교환하셔도 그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게 그 퀄리사 제품 중에 뒤에 그 짐받이 부분이 가장 넓어요. 그래서 우리 그 저기 그 배달하시는 유저분들한테 아주 그 저 인기가 좋았거든요. 작년에 아주 그냥 히트친 물건이잖아요. 보시는 색깔은 그레이색이고요. 어, 무광으로 검정색도 당연히 나오지만은 저희 지금 샵에는 지금 요거 지금 밝아 보이는, 화면상은 밝아 보이는데 실제는 그렇게 밝진 않습니다. 밝아 보이는 이 그레이색 무광이 나왔는데, 아, 이거 먼지 덜 타고 진짜 실물 보시면 굉장히 이뻐요. 아무튼간에 요거 짐판이 넓으니까 장점이 뭐겠어요? 그 튼튼하고 그 넓게 돼 있으니까 이 짐 싣기도 편하겠죠. 그래가지고 뭐 좌우로 기뚱 기울뚱 거리는 거나 이런 건 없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배터리 이십 암페어 삼성 거, 어 그리고 오백 와트 마그네슘 에어로 휠, 뭐 완전히 뭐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배달이나 출퇴근하실 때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이 뭐 다른 거랑 뭐 거의 크기는 비슷할런지 몰라도 얘가 제일 길어요. 지금 앞뒤 간격이 백팔십이 아마 넘을 거예요. 그 타이어 끝에서 타이어 끝 재면은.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 아주 작으신 분 백육십 이하 타시기는 조금 곤란해요. 그래가지고 백육십 이상 되신 분 타시는 분 권해드리고요. 앞에도 이게 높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포지션이 뭐 거의 뭐 다 올리면 할리 데이비슨 되거든요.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많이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높으신 거 좋아하고, 어, 그 다음에 접어지는 거 싫어하신 분들, 그 다음에 뭐 잡소리, 이게 접어지지 않으니까 잡소리 같은 게 조금 덜 나거든요. 그러면 좋죠 뭐. 네, 아무튼 철수네자전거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